어, 그렇지, 그렇지. 꿀꺽, 꿀꺽. 미쳤다. 나중에 물 말아 먹어. 이까신데요.
두 분 닭발 좋아하시나요?
나는 안 좋아해.
전 닭발 좋아해요.
나는 안 좋아. 맛있어.
아, 고소 아니야.
맛도 먹어?
야, 너 내, 내, 내 젓가락 써?
내 건데? 나 하루 종일 나 젓가락 놓친 적 없는데 무슨
너 젓가락
맛있네. 민영이 왔어요. 한 달 걸려서 궁채, 궁채랑 리뷰.
하나 먹어봤는데 먹을만해. 먹을만해.
내돈내산이니까.
오빠는 어땠어?
샤브샤브 우리 입으로 들어가요. 샤브샤브요.
와. 오! 그렇지. 거기다가 파김치 한 번 더 먹어봐봐. 그렇지, 파김치지. 그렇지. 먹고. 근데 너 그거 알아? 김치찌개 다 먹고 밥 한 번 더 퍼, 퍼갖고 찬물 딱 말아 먹잖아? 끝나. 어, excuse me. 어, 그렇지, 그렇지. 꿀꺽, 꿀꺽. 야, 김도 같이 먹었어야 됐었는데.
어,
어, 그렇지. 미쳤다. 아, 맛있겠다. 내가 요새 밥, 저녁밥 안 먹기 그 프로젝트 하고 있지 않냐.
배불러.
밥 한 번만 그 물에 말아서 먹어. 그러면은 그게 딱 입가심이거든? 아, 머리 아프다. 힘들다. 봐봐, 이거. 근데 거기다가 물을 말아 먹어야 된다니까. 어?
아, 배불러. 우와, 아, 한 숟갈 남겨야겠다.
아, 장난 아니야, 진짜? 한 숟가락 왜 남겨? 빨리 먹어.
아, 배불러. 마지막 숟갈이야.
어, 그렇지. 그 김치에다가 해갖고 김에다가. 야, 그 마지막이야. 나는 김치찌개 말아 말아 먹어요. 정말 맛있어. 나중에 물 말아 먹어. 정말 맛있어, 맛있어서 입가심해요. 따다단 뚱뚱뚱뚱뚱뚱뚱. 아, 맛있겠다. 그렇지, 그렇지.
진짜 라스트.
아, 뭐야, 라스트야. 언제까지 라스트야? 아, 어. 그리고 그 나 조금 남은 국물 있지? 그거 버리면 안 돼. 밥을 넣고 네가 죽처럼 만들어 먹어야 돼, 밤에. 계란 넣고. 그 김치찌개 계란죽밥. 그런 거는 버리면 진짜 큰일 난다, 너.
박수.
본드.
닭발 닭발.
아, 오늘 저의 친구들 아주 절친한 누나 두 명을 초대를 했습니다, 집으로. 량진희 레몬 무뼈 닭발입니다. 두 분 닭발 좋아하시나요?
나는 안 좋아해.
전 닭발 좋아해요. 닭발 닭발.
아니, 무뼈 닭발을 한 달 걸린 거야, 딱 한 달.
어. 주문하고 한 달 받은 데까지?
근데 나는 이게 정말 한 달이 걸릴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인스타랑 수많은 SNS에 정말 한 달이 걸린다고 하더라고, 이게.
어.
우리 이런 거 모르잖아.
어.
또 나이 나이가 지- 나이가 부록이라.
우리 나이 차이야.
원두, 너도 먹고 싶어?
궁금하다. 한 달 걸려도 얼마나 맛있길래.
오.
오, 그럼 맛있을 것 같아.
고수에 싸먹, 싸먹더라고, 사람들이.
나 고수 못 먹어.
나도 고수 못 먹어.
궁채랑 같이 먹어야지.
음.
궁채랑 같이
궁채랑 같이 먹으라니까?
따로따로, 처음엔 따로따로 먹어보더라고.
아, 오케이.
궁채. 음, 맛있는데?
맛있어? 나 먹어볼게.
음.
음,
그리고 여기 레몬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레몬 향이 이렇게 살짝 나고 먹어봐, 누나.
나 먹을 수 있겠어.
그래? 안 매워?
응, 안 맵고 그 쫄깃한 식감이 오도독 오도독 맛있어.
음. 음. 아, 고수는 아니야. 아!
고수가 먹을 수 있는 DNA가 있대. 못 먹는 사람은 그냥 끝까지 못 먹는데 이게 막 맵지 않고 근데 무뼈 닭발이어서 되게 쫄깃쫄깃하고 레, 음, 레몬 향이 살짝 나고 처음 먹어보는 닭발 맛이긴 해.
그런가 봐. 아니야, 좀 매워도 괜찮을 것 같아.
닭발 못 먹는 제 앞에 누나도
음, 먹을 수 있어.
왜 대란이었는지는 좀 알 것 같기는 해. 약간 슴슴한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해.
음.
궁채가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 레몬 향이 심하지 않아. 자극적이지 않아.
일단 량진의 무뼈 닭발 합격!
조용한 스타일에. 닭발, 닭발!
이거 왜 차게 먹어야 되는지 알겠 약간 냉채 느낌이 나네.
음, 진짜 우리 한 끼 제대로 먹는다.
야, 뭐야.
얼른 이거 해.
샤브샤브도 시켰어요, 이게.
육수 삶아.
아, 이건 뭐야? 어, 꽃게도 있어.
뜨거워.
샤브샤브 우리 입으로 들어가요. 샤브샤브요. 샤브샤브 아부 떨지 말고 입에 들어가요 샤브.
아니, 요새 저기, 뭐...
아니 누나 이거 장사하는 사람 같아.
나? 응. 나 원래 일 잘하잖아.
우리 샤브샤브.
와, 맛있겠다. 미쳤다. 와.
나, 나 거기 낫또 하나만 내가 가져온 거.
너 이거 변비 때문에 먹는 거지?
아니, 나 그냥 좋아해.
아,
좋아해?
응.
근데 누나 먹으면 나도 꼭 한번 먹어보고 싶어. 나 하나 사줘 누나.
돈이 너무 맛만 보고 맛있으면
난 나이,
야 너도 낫또 먹어?
걸어요.
낫또? 어, 나 낫또, 낫또 안 좋아.
낫또도 한 호불호가 완전 있잖아.
응. 오늘 우리 무슨 약간 호불호 음식 그런 건가?
내가 사 먹을 것 같진 않고 누나처럼 이렇게 먹는 사람 있을 때 그냥 몇 입 정도?
어. 아.
근데 나 청국장은 먹어. 청국장 되게 좋아해.
음, 나도.
어, 난 청국장 완전 좋아해.
와, 낫또에 김치.
누나 저기 실비 파김치 있어.
아니, 아,
이거 그냥 여기
아, 이 꼬릿꼬릿한.
야, 너 내, 왜 내 젓가락 써?
내 건데? 나 하루 종일 나 젓가락 놓친 적이 없는데 무슨 일.
너 젓가락, 어, 미안해, 왜 의심해서.
맛있네.
어우.
어우, 어 국물이 끝내줘요. 음, 최화정 누나 유튜브 보고 산 거야.
음, 이거 관자 맛있다. 음.
나도 완자 조, 좋아하는데
완자 아니고 관자. 아.
완자가 어딨어?
관자라고.
관자.
아, 몇 번 얘기해.
아 관자가 어딨어?
아, 됐다.
겨, 이거 간겨자 살짝 이렇게 올려서 먹어.
아따, 아따.
음.
아, 맥주 한 캔 먹으면 딱이겠다.
여기 나 술을 안 먹어. 민영이 전화 왔네? 어 민영 오빠 밥 먹느라 몰랐어.
카톡 봤어?
지금 방금 본 거 같아.
아, 나 지금 유정낙지 포장을 했거든. 가까워가지고 우리가 가도 되나 이러고 물어보려고 했어.
샤브샤브 이따 먹어.
그냥 와.
샤브샤브 있다가
뭐라고?
와, 와, 와.
어, 알았어.
아니 또 먹파티가 됐어. 맨날 이래.
아, 어, 대박.
아 살은 언제 빼나.
아, 좋겠다. 나도 가고 싶다.
어차피 흑될 몸.
잘, 잘 빼놨다.
아니, 원래 그렇잖아. 나도 우리 엄마가 하라 그러면 안 했어. 근데 선생님이 하라 그러면 그렇게 잘했어. 어, 어, 걔가 그런다니까? 내가 하라 그러면 안 해. 아,
원래 다 그런 거야.
내가 검사한다고 맨날 연습하라 그래. 할머니가 검사한다고. 어?
할머니. 어, 재밌겠다. 너무 부럽다.
아, 얼마나 부러울까. 이거 조금만 넣어?
민영이 왔어요. 어, 결혼 축하드려요. 요즘 어떠세요?
너무 행복하고요. 레몬 닭발이 저는 너무 궁금해가지고 맛있어?
응.
맛있어 이거?
어, 나는 닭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먹을만 했어.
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맛있었어. 음.
오빠 이거 딱 한 달 걸렸어. 딱 한 달.
그니까
와, 또 유정낙지를.
인형 여기 젓가락.
유정낙지도 됐어요.
이거 먹어봐, 빨리.
어.
한 달 걸려서 그 인스타에 겁나 뜨는
그니까
하나 먹어봤는데 먹을만해.
궁채, 궁채랑 리뷰.
먹을만해.
오빠는 어땠어?
내돈내산이니까.
거의.
나는 생각보다 괜찮았어. 지지 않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음, 무침. 닭발 무침 같은.
근데 살짝 별미 느낌 나.
음. 음, 이건 여름에 잘 어울리네.
여름에 냉채로 먹어야 돼, 이거는.
음.
어.
소민이 이번에 보내줬어.
그러니까.
얼마나 짱구시길래? 짠. 갑자기 또 번개를 하게 됐네.
어, 그러니까.
음! 너무 맛있다. 내 술이야. 내 술이야 이거.
맛, 맛을 봐, 맛. 어.
지금은 새벽 4시 35분. 닭발, 샤브샤브,
얼른 입에 김치 삶아.
유정낙지,
유정낙지도 드세요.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재밌었어요, 정말. 불토를 저희 집에서 재밌게 보내고 전 이제 늦잠을 자볼게요. 뿅!